이 한 번의 사기를 당한 게 도미노 현상을 일으켜서 아버지가 심지어는 돌아가셔도 그 슬픈 흔적을 남겨둔단 말이에요. 가족이 사기를 당한 사기에 대한 흔적, 이게 남아있게 된 거예요. 정신에, 마음에, 몸에, 경제적으로, 트라우마로. 사기를 우리가 잘 당하는 환경이 내가 욕심이 있을 때, 두 번째, 내가 눈이 어둡고 귀가 어두울 때, 그리고 우리가 연약할 때 또 사기를 잘 당해요. 욕심이 있다든지, 내가 요즘 마음이 연약하다든지. 그리고 꼭 그런 사람들은 우리의 가까운 곳을 치고 들어오거든요. 제일 가까운 사람이 누구예요? 가족, 가족. 우리의 가까운 사람들을 이용해서 오죠. 그리고 가까운 사람에게 그게 다시 또 상처가 돼. 경제적으로, 정신적으로. 보이스피싱이나 문자로 우리가 막 이렇게 사기를 맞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인스타그램에 유튜브나 짤을 보는데 예전에는 많이 당황하셨어요 이런 너무 티나는 보이스피싱이었는데 요즘 그 사기 친 사람들 전화 목소리 들어봤는데 와, 완전 method 연기예요. 저리 대출이 가능하다고 전화 발신으로 현재 대출이 있는 은행 및 담당자 언급을 유도하면서 은행 담당자를 사칭하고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거예요. 그리고 음성이 중국 발음이 아니야. 그리고는 항상 위급하다고 그래요. 어떻다고 한다고요? 위급하다고 그래. 여유 자금을 주라고 하잖아요. 무슨 문제가 생겼다고 그래. 누구에게요? 당신과 당신의 가족에게 문제가 생겼다는 거예요. 어떡하지? 흥분하고 당황하고. 그래서 보이스피싱의 중요한 대사가 뭐예요? 많이 당황하셨어요? 왜? 당황하게 만들어야지 사기를 칠 거 아니에요. 그 찰나에. 그럼 우리가 뭐에 당황해요? 나한테 돈 문제가 생겼다. 가족에게 어떤 문제가 생겼다. 빨리 이거 지금 처리해야 된다. 당황스러운 거야. 그러니까 얘네가 누군지 확인도 할 틈이 없어. 근데 또 막 금융기관이래, 검찰이래, 경찰이래, 국정원이래. 그러니까 이 당황하면서 그때 인생에 문제가 생겨요. 엄마 이거 설치해줘. URL을 보내는 거예요. 자녀를 사칭해서 문자를 전달해서 URL을 클릭하게 원격 어플을 설치해서 유도하는 거예요. OTP를 발급받게 하고 사용 중인 오픈 뱅킹을 이용하여 피해자의 돈을 이체해버리는 거예요. 여기서도 핵심이 뭐예요? 애들을 이용하는 거죠. 나의 그 사랑, 나의 그 애정, 항상 거기로 모든 세상의 피싱은 치고 들어와요.
자, 그러고 나서 그런 보이스피싱을 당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했어요. 뭔가 찜찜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얼른 신고해야 돼요. 112나 1332에 신고하고 얼른 본인 거래은행에 이거 정지 빨리 요청하고 주저하지 말고 도움을 요청해라. 대한민국에 우리 모두가 건강해져서 사기치는 사람들이 점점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